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엄청 귀여운 빵실빵실한 패딩 스커트를 이렇게 입어봤어요. 너무 귀엽죠? 이거 산지는 꽤 됐는데 되게 오랜만에 입었어요. 요즘 짧은 거나 어, 안에 레깅스 팬츠를 같이 코디해서 많이 입다가 오늘은 이렇게 하나만 입고 싶어서 이렇게 무릎보다 더 떨어지는 패딩 스커트 입어봤습니다. 귀여워. 그래서 오늘 그 위에는 이 레이브의 레드 빨간색 니트 입어줬고 레드와 그레이 조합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죠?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 스커트는 이렇게 안쪽에 스트링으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더 당겨서 좀 더 아방하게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에요. 뭐 전에 영상은 없긴 한데 이 스커트에 어 뭐 네이비나 약간 어두운 맨투맨을 입어도 좀 예쁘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니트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봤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클래식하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이런 헤링본 코트를 입고 갈 겁니다. 이런 스텐카라에 싱글로 떨어지는 이렇게 일자 코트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. 제가 한 다섯 통째 쓰는 페리페라의 생기 완충 컬러입니다. 이거 새로 깠어요. 워터베어 틴트 오 번 생기 완충 컬러입니다.
아니, 현타 오긴 한다.
어제 이번에도 아, 힘들어 진짜.
현이 찬스로 먹어요.
아, 현이 찬스. 현이가 좋아하겠다. 되게 뿌듯하게 할 것 같아.
현이 찬스.
현이 고마워.
<laughs> 현이.
사랑해. 내 사랑 현이.
<laughs> 내 사랑 현이.
내 사랑 현이.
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좀 단정하게 입어봤어요. 안에는 저번 주? 저저번 주에 보여드렸던 앤아더 스토리즈 라운드 그냥 블랙 니트 풀오버 입고 데님은 이렇게 와이드 핏의 생지 데님 입어줬습니다. 이게 뭐 입을지 생각 안 날 때 제일 입기 좋은 이런 코디, 코디예요. 제일 쉬운 룩. 이렇게 입고 위에는 어, 이렇게 데카브의 브라운색 코트 입어줬습니다. 이게 컬러가 지금 화면에는 조금 밝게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는 조금 더 brownie한 다크 브라운의 그런 코트예요. 이런 느낌으로 입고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방은 더로우 들었고 진짜 잘 산, 올해 제일 잘 산 가방인 것 같아요. 아, 작년이구나. 진짜 가볍고 여기저기 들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.
이놈의 약 너무 지겨워요. 지금 한 달 넘게 약을 먹고 있어요. 약에 취하는 게 이런 느낌인가? 이거는 기침약, 기침약. 음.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요거 스커트랑 팬츠 좀 지겨우시죠? <laughs> 저번 주에도 입고, 어, 제 친구 두 명은 제 유튜브 보고 이걸 따라 샀더라고요. 엄청 편하다고 뭐 댓글로도 몇 분이 물어봐 주셨었는데 이거 구매하셨으면 엄청 잘 입어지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입어봤고 그 위에는 이렇게 가디건 걸쳐 입었습니다. 약간 이런 톡톡한 재질의 니트 원사이고 풀오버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오늘은 안에 이렇게 그냥 티셔츠 입고 가디건으로 걸쳐서 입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입어줬고 아우터를 걸치고 오겠습니다. 제가 요즘 들어 잘 입고 있던 그 무스탕 제품인데 오늘은 이렇게 안쪽에 퍼를 안으로 넣고 그리고 이게 reversible 제품이라 반대로 한번 이렇게 입어봤어요. 반대로 입어도 귀엽죠? 오늘은 이렇게 스웨이드 부분이 앞으로 오게 해서 입었고 또 이렇게 브라운 느낌이 나는 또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또 이따 집에 갈 때 추우면 다시 이걸 반대로 해서 입으려고요. 안녕.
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
Mm, mm, mm.
어, 핫케이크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핫케이크 믹스 가루를 사왔어요. 이게 필요한 게 계란 두 개랑 우유랑 핫케이크 가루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. 너무 귀여워. 아기 궁뎅이 같아. 싫어.
무이자 할부되는 카드사는 앞쪽에서 확인 가능하세요?
어.
가방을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 로흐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있더라고요. 어, 제가 직접 고른 아이템인데 제가 요즘에 좀 관심을 가져 했던 스웨이드백이에요. 헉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이게 블랙이랑 브라운 두 컬러가 나오는데 어, 제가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했거든요. 제가 요즘 잘 들고 다니는 더로우백도 그렇고 요즘 좀 제가 미니멀한 그런 디자인들의 가방에 조금 관심이 갖게 됐는데 어, 이 가방도 이렇게 백 퍼센트 스웨이드에 사이드랑 이렇게 one shoulder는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. 여기 밑바닥도 탄탄하고 어, 안에 내부도 굉장히 넉넉하죠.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포켓도 있습니다. 근데 이 가방 진짜 너무 예뻐요. 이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쁜데? 이거 제가 내일 출근할 때 바로 들어서 코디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. 언박싱을 하는 김에 한 개 더 하자면 낫띵리튼에서 니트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. 요런 브이넥 니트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좀 얇은 거 찾다가 이 두께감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생각했던 그런 재질의 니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미리 뜯어서 입었던 팬츠인데 얘도 낫띵리튼의 블랙 약간 이렇게 코튼으로 돼 있는 팬츠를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자세히 보시, 보면 이렇게 소재가 약간 자가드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거든요. 그래서 되게 탄탄하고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 니트랑 이 팬츠랑 같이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. 어제 언박싱으로 보여드렸던 로흐의 가방도 들어줬고, 음, 니트랑 팬츠는 둘 다 낫띵리튼 제품으로 이렇게 코디를 해서 입어봤어요. 제가 딱 그 생각했던, 그 상상했던 그 코디랑 그 핏이 딱 요런 느낌이었거든요.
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 니트 핏도 어, 너무 예쁜 것 같고 팬츠도 이게 또 어떤 분들은 뭐 낫띵리튼 바지가 되게 작게 나온다고 해서 좀 고민했는데 이 스몰 사이즈 저한테 너무 잘 맞네요, 허리가. 그리고 이 소재감이 약간 빳빳한 그런 코튼 재질이라서 입었을 때 약간 이런 실루엣이 있는 그런 팬츠예요. 핏도 굉장히 예쁘고 가방도 이렇게 잘 묻히는 짙은 브라운이라서 이렇게 컬러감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코트 입고 올게요. 코트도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코트 너무 예쁘죠? 약간 이런 오트밀과 그레이의 중간에 약간 투톤의 좀 오묘한 컬러감의 코트예요. 이렇게 double breasted 디자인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거든요. 약간 소재가 좀 탄탄해가지고 각이 입었을 때도 딱 살아있어요. 이렇게 어깨 라인도 그렇고 이렇게 끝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코트가 이런 컬러감이 엄청 화사해서 그런지 얼굴도 좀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고 기장은 이 정도 되는 롱기장의 코트입니다. 뒤에 트임이 좀 이렇게 깊게 나져 있어서 응? 이렇게 걸을 때 불편함 없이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. 그리고 또 코트랑 가방이랑도 되게 이렇게 잘 어울리죠. 목이 시려울 것 같아서 목도리도 해줬어요. 요즘도 아크네를 하나? 진짜 오래된 건데. 이러고 진짜 다녀올게요. 안녕.